조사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작물 생육에 있어 기본적인 데이터를 가지고서 우리가 작황을 분석해 가지고 어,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수급 동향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파악하고 예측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기초적인 단계라 봐야 되는 생육조사. 어, 시군에서 보통 생육조사를 하게 되면은 자기들이 관찰포나 생육조사 포장으로 지정해 놓은 데 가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시군의 생육조사는 그 시군의 대표성을 가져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그 잘된 포장도 있고 안 된 포장도 있고 비료를 많이 한 데도 있고 적게 한 데도 있고, 보통 그리고 시군에 보면은 파종량을 보통 맥류 파종량이 그 기, 기본적으로는 이 십이 킬로그램부터 한 십오, 육 킬로그램 정도 사이인데, 보통 시군에 이십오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까지 파종을 하는 데가 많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 그 나왔던 부분에 대해서 실제 데이터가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시군센터에서 적절히 판단을 하셔가지고 우리 시군을 대표할 수 있는 값, 그리고 전년도나 평년도하고 비교해가지고 어느 정도 차이가 있겠다, 이런 전문가적 견해를 가지고서 이렇게 생육조사 값을 입력을 해야 되는 거지, 사실상 가서 이제 자로 재봤다고 이게 맞다 이렇게 입력을 해놓으면은 터무니없는 수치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걸 갖다 좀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시군에서.
안녕하십니까. 기술원 작물연구과에서 일하고 있는 손창희입니다.
결혼하셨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키가 얼마시죠?
백팔십오 정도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형, 이상형.
여자친구 있으십니까?
여자친구 있습니다.
아, 생육 조사를 하는 도구에 대해서 어, 좀 디테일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초장을 셀 때, 초장을 측정할 때 사용하는 자 세 종류, 그리고 경수를 셀 때 사용하는 막대입니다.
음,
그리고 저희가 큰 면적을 다 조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조사 틀을 이용해서 나중에
조사 틀 사이즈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면적을, 조사 틀 사이즈는 예, 가로 오십 센티미터, 세로 이십 센티미터 틀을 사용합니다.
음, 자 종류가 되게 많은데 왜 이렇게 자 종류가 많은가요?
저희가 지금은 아직 오십 센티미터 이상 자란 개체들이 많이 없는데 나중에 보리와 밀이 좀 많이 크게 되면은 저희가 큰 긴 자가 좀 필요하게 됩니다.
네, 생육 단계별로 다 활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자를 사용하고 계신 거죠, 그러면.
예, 맞습니다.
네, 일단은 어, 시군에서 활용하기에는 아마 이걸 개별적으로 제작하기 힘들 것 같은데 이걸 또 좀 지급을 해드려야 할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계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이거는 뭐 당연히 뭐 시군에서 생육조사만 잘해준다면 저희가 구매를 해가지고 시군에서 좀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다음 생육조사가 되기 전까지 지급되도록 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빨리 결제 올리세요. 네.
네, 네.
예, 오늘 저희가 맥류 작황으로 조사할 내용은 그 초장과 경수, 그리고 어, 지상부 건물중, 토양 수분, 그리고 유수 분화 정도, 그리고 유수장입니다. 그래서 초장은 저희가 지면에서부터 최장엽의 선단까지의 길이를 측정하게 됩니다. 줄기의 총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들고 있는 이 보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됩니다.
일단 생육조사를 할 때 보면 포장마다 생육의 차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느 곳을 선정해야 정확한 조사가 될지가 가장 헷갈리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까지 같이 포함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가 정확한 데이터를 내기 위해서 균일하게 자란 곳에다가 조사틀을 놓게 됩니다. 네, 초장을 측정할 때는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을 제외하고 중간 정도의 길이의 초장을 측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총 스무 주를 조사해서 평균을 내시는 거죠.
예, 스무 줄 조사해서 그 평균을 내게 됩니다.
네, 그럼 경수 조사에 대해서 한번 좀 보여주시죠.
네, 경수는 저희 조사 틀의 안에 있는 줄기의 수를 모두 세아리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끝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틀 안에 경수를 모두 조사하게 됩니다.
실제 조사를 하다 보면은 숫자를 세려다가 좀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 어떻게 합니까? 다시 세올립니까? 아니면 대충 하는 겁니까?
그, <laughs>
때때로는 또 대충 하시기도 하시죠.
그 최대한 정확하게 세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현장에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틀 안에서 저희들이 이게 가로 세로 이십, 오십이거든요. 이십, 오십에서 영 점 일 제곱미터의 면적 안에서 사람으로 표현하면 사람 수를 세는 거예요.
네.
근데 여기에서 <clears throat> 지금
일단 머리 정리를 하고 있네요.
둘, 하나, 둘, 셋,
음,
넷,
음, 여기까지만.
다섯.
만약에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좀,
이제 어떤 선이냐면, 이제 우리가 책에 보면 얼자 형태의 엽신이 일 센티미터 이상 자란 것은 경수에 포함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어느 시기에 조사하는 시점마다 다르지만, 이제 얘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분명히 맨 처음에 나온 주경일 거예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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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나왔는데 이엽이 신장에 얘는 살아있고 얘는 고엽이 됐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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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는 이제 카운트에 안 들어가. 어차피 얘가 안 될 아거든요.
네.
얘는 카운트에서 뺍니다.
음.
저희들은 시험구별로 예, 삼반복은 기본으로 하고요.
네, 시험구별로 하니까 일단 반복.
최소 두 곳 이상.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섯 군데 되죠. 예, 거기에서 평균으로 나눠보세요.
어.